Make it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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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body tonight. Make it big, make it big, make it big, big. 분노하라.
어, 이 한미FTA 통과에 대한 토론을 활성화하고 또 어, 문제가 있으면 지적하기 위해서 어, 그래서 어, 이렇게 일 인 시위를 하게 됐습니다. 어, 한미 에프티에이가 아, 저희는 에, 에, 저희 헌법보다 위에 있는 정말 문제가 많은 것으로 생각되기 때문에 에, 이것이 지금, 대, 지금 그대로 어, 국회에서 통과되어서는 절대 안 된다. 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민들의 동참을 널리 호소합니다.
Everybody, what do you want? 지쳐도 쓰러지지 말라. 울분을 참고서 일어나 소리쳐라. Make it big, make it big, make it big, big, big. Everybody tonight. Make it big, make it big, make it big, big. 분노하라. Make it big, make it big, make it big, big, big. Everybody tonight. 그들의 억누름에 일어나 저항하라.
지금의 한미에프티에이는 한국을 그야말로 나락으로 떨어뜨리는 망국적인 정책입니다. 국회가 이 잘못된 문제투성이에 한미 에프티에이를 막아서 국민들을 안심시키고 국민들의 복지를 증진시켜 줄 것을 간절히 호소합니다.
국민 여러분께 호소합니다. 지금 에프티에이 법안은 국회 계류 중에 있습니다. 이거를 둘러싼 협상이 오가고 있는데요. 이는 많은 불평등한 조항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 여러분들이 여기에 대해서 반대 의견을 적극적으로 펴주시고 그리고 국회를 압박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호소드립니다.
Make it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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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body tonight. Make it big, make it big, make it big, big. 분노하라. Make it big, make it big, make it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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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body tonight. 그들의 억누름에 일어나 저항하라. Everybody.